오늘은 미국 독립일에 대해서 언제 미국이 독립을 했고 독립일자는 언젠가 잘 알고 있는 얘기입니다만은 한번 조명해 보고자 합니다. 미국의 독립기념일은 매년 7월 4일입니다. 시작은 1776년 7월 4일. 7월 4일은 미국 독립기념일이라는 사실은 미국에서 잘 살고 있는 분들은 모르는 분이 없을 것입니다. 특히 미국으로 이민 온 사람을 생각해 봅니다. 이민자의 선배가 되신 분들이 어떻게 독립되었을까? 영국에서 신앙의 자유를 찾아 대서양을 건너온 자들이 힘든 삶을 시작하면서 이룬 미국의 이민 역사, 이 이민 역사를 외면할 수는 없습니다. 미국의 이민 온 자는 이 이민 역사를 기억해야만 할 것 같습니다. 1620년 필그림이 상륙하면서 미국의 역사는 시작된 것입니다. 필그림이라고 하는 것은 순례자라는 뜻입니다. 1620년에 메이플라워를 타고 미국으로 온 미국인 pilgrim father 중에 한 사람의 뜻을 말합니다. 그들은 스스로 필그림 곧 나그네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영국에는 종교와 정치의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 찾아온 무리들입니다. 이들이 도착한 곳은 이미 토착 원주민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100년이라는 세월이 흘러왔습니다. 13개 주를 건립하게 되었고 13개의 줄 무늬 색이 붉은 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흰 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합하여서 13개, 13개 주로서 시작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왼쪽 상단에 여기에는 영국 국기를 그려놓았습니다.
우리의 근본은 영국이다 하는 의미죠. 의미는 영국이 우리의 근본이라는 뜻이죠. 즉 영국 식민지라는 뜻이라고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처음에는 영국이 미국의 이민자에게 간섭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러나 직접적으로 통치하지 않고 간접적으로 통치하고 있었던 것은 자명한 일입니다. 1756년에서부터 1763년 7년 동안 유럽에서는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이때 미국에서는 7년 전쟁이 역시 유럽과 같이 있었습니다. 이 전쟁을 French Indian 전쟁이라고 하였습니다. French Indian이 합작하여서 함께 뭉쳐서 식민지 미국인과 인디안이 동맹하여서 영국과 싸우는 일이 된 것입니다. 즉, 이 전쟁은 식민지 쟁탈전이었습니다. 한편 프랑스와 영국이 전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결과 영국이 프랑스를 이기고 승리하는 일이 되었습니다. 이 7년 전쟁으로 인해서 영국의 재정은 최악이었습니다. 전쟁으로 인해서 수입도 그렇지만 지출이 전비가 원체 컸습니다. 이때 영국의 조지 3세가 식민지에 세금을 부과하게 되었습니다. 그 세금이 설탕세, 또 인지세, 차조례법 등이었습니다. 1764년에 첫 번째 내린 것이 설탕세, 설탕에 세금을 매겼고, 1765년에 두 번째 세금은 인지세였습니다. 종이마다 인지세를 붙여야 했습니다. 그리고 1773년에 세 번째로 차조례법이 발표되었습니다. 1767년에 타운샌드 법으로 일상생활용품에 세금을 부과하는 일까지 생겼습니다.
정말 세금으로 거둬가는 이 모든 것은 식민지에서는 엄청난 고통이었습니다. 찰스 다운젠드는 영국의 정치인이었습니다. 다운젠드 법을 설립한 사람으로 유명하여 이 법으로 인하여 미국 독립혁명이 시작되는 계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다운젠드 법은 영국 대영국 제국의 의회에서 1767년에 통과시킨 영국령 미국 식민지에 관한 일련의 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금으로 인해서 미국 식민지에서는 큰 압박을 받게 되었습니다. 특히 미국인에게는 홍차를 즐겨 마셨습니다. 영국에서 홍차를 마시던 것이 그대로 영국에서 홍차를 수입하여 왔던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하여서 미국 식민지인들은 영국 불매 운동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불매 운동, No Taxation Without Representation, 이 불매 운동은 대표가 없다면 세금도 없다는 슬로건을 가지고 영국 정부를 향하여 대항하기 시작했습니다. 대표가 없다면 세금도 없다. 즉, 이 운동은 세금 저항 운동이었습니다. 이 사건은 1773년 12월 16일 보스턴 티 파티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보스턴 차 사건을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영국에서 홍차를 싣고 온 배에 인디안 복장을 한 백인들이 배에 상선하여 42톤이나 되는 차를 342상자를 바다에 내던져버렸습니다. 이 사건이 3년 전에 학살 사건이 보스턴에서 있었습니다. 부두 노동자들이 퇴근 시간에 술에 취한 상태에서 돈을 벌었지만 세금으로 인해서 힘들게 살아가는 노동자들이었습니다. 힘들게 벌었던 돈은 세금을 내고 나면 내 수중에 남는 돈은 없어.
이런 탄식을 하는데 술 취한 그들의 눈에 영국 군인들이 주둔한 것을 보았습니다. 화가 난 이들은 눈을 뜨고 보니 주위에 온통 눈이 내려 있는 것을 보고 그 눈을 두 손으로 뭉쳤습니다. 그 뭉쳐진 그 눈을 영국 군인들을 향하여 던졌습니다. 그런데 영국 군인들은 같이 눈싸움을 하는 것이 아니라 총을 난사하면서 노동자를 향하여 총을 쏘아 노동자를 죽였습니다. 눈싸움을 걸었는데 영국 군인들은 총으로 응사하였단 말입니다. 이 일로 인해서 보스턴 시민들은 영국 사람이라고 하면 증오감이 극치에 달았습니다. 결국 그 사건으로 인하여 미국의 독립운동의 시발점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3년 후에 어떤 사건? 차 사건이 생겼던 것이지요. 존 웨컨, 1737년에서 1793년 존 웨컨은 사업가였습니다. 영국의 과세 정책이 미국 식민지에게는 불만이 가득한 중에 이 사업가가 보스턴에서 1773년 12월 16일 보스턴 티파티 사건의 배후 지원자였습니다. 자유의 아들들이라는 시민단체를 조직하여서 영국에 저항하는 일이 된 것입니다. 영국에서는 보복이 시작된 것입니다. 1774년 Intolerable Act, 참을 수 없는 법이 매사추세츠의 자치정부를 해산하고 보스턴 항구를 봉쇄하는 일이 생겼습니다. 영국에서 하는 말이 뭐라고 말을 하는 거니? 이제 미국 식민지에 저항할 것인가? 아니면 영국에 충성할 것인가? 다시 말을 하면 이제 미국 식민지에 저항할 것인가? 아니면 영국에 충성할 것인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참을 수 없는 놀라운 일입니다. 이것이 1774년에 내려졌던 영국에서의 명령이었습니다. 이때 상식이라는 작은 책 한 권이 발행됐습니다. 이 책을 저술한 자는 토마스 페인이라는 사람입니다. 페인의 말을 들으면 미국 식민지인에게 들려지기 시작했습니다. 토마스 페인은 1737년 1월 29일에서 1809년 6월 8일에 토마스 페인은 18세기 미국의 작가이면서 국제적인 혁명 이론가로서 미국 독립전쟁과 프랑스 혁명 때 활약했던 것이었습니다. 1776년 1월에 출간된 이 상식이라는 이 작은 책, 47쪽짜리 이 작은 책이 놀라운 일을 하게 됐던 것입니다. 하나의 대륙이 섬에 의해서 영구히 통치되어야 한다고 가정하는 것은 너무나 불합리하다. 하나의 대륙은 어느 말입니까? 지금 미국 본토를 대륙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섬에 의해서 통치되어야 한다는, 대륙이 섬에 의해서 통치되어야 한다는 불합리하다. 그 영국을 말하면 영국을 섬으로 봤습니다. 자연을 보라. 위성이 그의 행성보다 큰 경우는 어디에도 없다. 영국과 아메리카의 관계도 그런 자연의 질서를 뒤집을 수 없다. 대륙이 섬으로부터 지배를 받고 우리는 간섭을 받을 수 없다 이겁니다. 따라서 서로 다른 체계에 속한다고 하는 것이 타당하다. 서로 나눠져야 한다는 것이 합당하다. 이 상식이란 책은 민병대원들이 읽어야 하는 필독서가 되어버렸습니다. 이 상식이란 작은 책은 미국의 독립운동의 불씨가 되어버렸습니다. 조지아주를 제외한 12개 주 대표들이 한 곳에 모였습니다. 제1차 모임에서 민병대가 창설되는 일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보스턴 콩코드 민병대 동상을 보시면 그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한 손에 총을 들고 다른 한 손에는 쟁기를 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한 손에 총을 들었습니다. 바른 손에 총을 들고 있죠. 왼손에 쟁기를 들고 있습니다. 총을 든 손, 그리고 쟁기를 들고 있는 이 손, 민병대가 창설되었습니다. 평상시에는 농민으로서 농토에서 농꾼으로 일을 하다가 위급할 때는 총을 들고 싸움에 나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One Minute Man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영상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들은 위급할 때는 여기저기 산지사방에서 한 곳으로 집결하여 모여듭니다. 집결하여 모여든 이들은 곧바로 싸움에 나섰습니다. 총을 쏩니다. 바로 이것이 One Minute Man, 1분 대기조라고 하죠. 1분 만에 총출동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동상이 바로 그 의미로서 One Minute Man. 한국 군인들에게는 5분 대기조라고 말을 하고 있죠. 늦은 것입니다. 5분 대기조는 늦습니다. 영국에서 들려진 급비는 콩코드에 민병대의 무기가 숨겨져 있다는 첩보를 듣고 영국 주둔군이 콩코드를 향하여 가는데 렉싱턴에서 영국군과 민병대가 격돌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을 하면 여기에 무기가 숨겨져 있다 하는 이 첩보를 듣고 여기서 달려왔습니다. 결국 렉싱턴에서 전투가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전투 1775년 4월 19일 렉싱턴 콩코드 전투가 시작되고 민병대는 한 번도 전투 훈련을 받지 못한 자들이었습니다. 그저 조직은 되었지만 전투 훈련을 받지를 못했습니다. 반면에 영국은 최강의 전투 훈련의 전투병이었습니다. 이 전투의 결과는 민병대가 승리하였습니다. 당시의 사상자 수가 영국군이 300명이고 민병대는 93명이었습니다. 총 집결한 것이.
자, 그러면 사상자가 그랬다고 한다면 사망자 우리가 한번 봅시다. 여기 녹색은 민병대입니다. 주황색은 영국군입니다. 민병대 사망이 49명이고 영국군이 73명이 사망했고, 실종된 자가 민병대가 5명이고 영국군이 53명이 실종되었고, 그리고 부상자가 민병대는 39명이요 영국군은 174명입니다. 유럽의 최강의 전투병사가 전투훈련이 없던 민병대와 싸워서 민병대가 승리한 것입니다. 이 민병대는 독립전쟁이 끝나고 곧 해체되었습니다. 그러나 계속 총을 소지하게 되었습니다. 미국에서 총을 소지하는 것이 자기 방어 권리가 된 것입니다. 이 총기 소지에 대한 이야기는 다른 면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1776년 7월 4일 미국 대표들이 독립선언서에 서명을 하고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1776년 독립선언을 했습니다. 여기에 특이한 국기가 하나 있었죠. 여기에 별이 13개입니다. 13개 주로 시작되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요 전에 국기는 여기에 뭐가 있었는가 하니 영국 국기가 여기에 걸려져 있어요. 13개 주로서 있는 영국이 우리의 근본이다. 그래서 우리는 여기 식민지다. 그렇게 했는데 이제 독립선언문을 낭독하고 서명하면서 이 국기가 바뀌어져 버렸습니다. 이 영국 국기가 떨어져 나갔습니다. 13개 주. 지금 현재 50개 주로 되어 있으니까 별이 50개가 그려져 있을 것이 있습니다. 영국 조지 3세는 선전포고를 하였습니다. 북미 식민지의 반역자들이 미국에 있는 나의 백성을 선동하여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들은 군대를 모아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를 장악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1781년 요크타운 전투에서 영국군 사령관에 항복했습니다. 마침내 1783년 9월 3일 파리 조약이 체결되면서 독립혁명은 끝이 났습니다.
독립선언서를 낭독하고 서명하고 난 후 7년 동안 독립전쟁을 하게 된 미국이었습니다. 독립을 하는 것이 간단하게 하루아침에 얻어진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독립선언서 낭독이 있은 다음 7년에 걸쳐서 독립전쟁은 미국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최강의 전투훈련을 받았던 영국군과 전투훈련을 받지 못했던 민병대가 싸워서 민병대가 이김으로 독립은 시작되었고, 프랑스 조항에 의해서 미국은 독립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순서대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1773년 12월 16일 보스턴에서 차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차 사건. 이 차 사건 3년 전에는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니 보스턴에서 학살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다시 말하면 노동자들이 눈을 뭉쳐서 던졌는데, 눈싸움을 걸었는데 총으로 응사한 영국군. 그 일이 있은 3년 뒤에 보스턴 차 사건이 발생된 것입니다. 1775년 4월 19일 렉싱턴 전투에서 독립전쟁이 시작된 것입니다. 독립전쟁이 시작되고 1776년 7월 4일 미국 독립선언서가 발표되었습니다. 서명했습니다. 그리고 1781년 요크타운 전투에서 영국군이 항복을 했습니다. 요크타운 전투에서 영국군이 항복을 했습니다. 1783년 13개 식민지는 파리 조약에 의해서 독립선언하게 됐습니다. 이상 오늘 미국 독립에 관한 것을 간단하게 설명을 했습니다만은 자세한 것은 시간 관계상 많이 생략했습니다. 다만 미국에서 7월 4일 미국 독립기념일이라고 하는 것을 모르는 자 없습니다. 미국으로 이민 온 자들은 이 미국 독립에 관한 것은 최소한도로 이 정도만이라도 내용을 알았으면 하는 마음 있습니다. 감사합니다.